코스트코 8월 4주차 할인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오스터 메이슨자 브랜더 45,990원에서 7,000원 할인된 38,990원. 아모스 노크식 수정 테이프 9,990원에서 1,500원 할인된 8,490원. 라이프 에센셜스 캔 만두 동결 건조 간식 치킨맛 35,900원에서 5,000원 할인된 30,900원. 존스팜스 애견용 연어저키 19,990원에서 2,000원 할인된 17,990원. 크리넥스 보습 소프트 미용 티슈 18,990원에서 4,000원 할인된 14,990원. 본비 자스민 레몬차 12,990원에서 4,000원 할인된 8,990원. 스팸 마일드 200g 8개입 20,590원에서 2,100원 할인된 18,490원. 돌 복숭아컵 113g 16개입 11,290원에서 2,000원 할인된 9,290원. 동원 EPA 참치 150g 10개입 17,990원에서 2,200원 할인된 15,790원. 스텔라 아르투아 캔맥주 500ml 8캔 13,990원에서 1,700원 할인된 12,290원. 풀무원 영양삼계탕 800g 2개입 14,990원에서 3,500원 할인된 11,490원. 본 소고기 보양전골 450g 3개입 12,490원에서 3,000원 할인된 9,490원. 오테이스트 우거지 뼈해장국 700g 4개입 11,990원에서 1,500원 할인된 10,490원. 비비고 설렁탕 500g 5개입 13,490원에서 1,500원 할인된 11,990원. 프렌치 버터 크라상 8,890원에서 1,000원 할인된 7,990원. 허쉬 초콜릿 드링크 235ml 27개입 14,790원에서 2,000원 할인된 12,790원. 고메 중화짬뽕 1304g 10,990원에서 2,000원 할인된 8,990원. CJ 찹쌀 등심 탕수육 1.2kg 12,990원에서 2,500원 할인된 10,490원.